일본의 후쿠시마, 소련의 체르노빌에서 일어난 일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당시 원전 사고로 방사능이 유출되어 주변 마을이 쑥대밭이 되었고 재난지역까지 지정되며 몇 년째 아무도 살지 않는 폐허가 되었는데요. 그런데 일본과 소련 말고도 사실 호주에도 후쿠시마, 체르노빌과 비슷한 곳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지역의 이름은 바로 위트눔입니다. 과거 주민 이만 명이 넘게 거주했고 학교, 호텔, 병원 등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을 만큼 번성했던 도시인 위트눔. 하지만 이 위트눔이 현재는 호주 지도에서 아예 사라져버렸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위트눔을 알리는 도로 표지판도 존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아무도 살지 않는 폐허가 되었고 심지어 위트눔에 거주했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심각한 폐질환으로 인해 사망하거나 오랜 기간 고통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위트눔을 지도에서 사라지게 한 건 후쿠시마나 체르노빌과 같은 방사능 유출 때문이 아니라고 합니다. 아니 그러면 대체 뭐가 위트눔을 사라지게 한 건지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부터 저와 함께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위트눔이 지도에서 사라진 결정적인 원인은 바로 청석면 때문입니다. 청석면은 과거 매우 강력한 절연체로서 널리 사용된 광물인데요. 열, 전기, 화학물질에 대한 저항성이 높고 내구성이 강하며 소리를 흡수하는 능력 또한 뛰어난 물질이거든요. 대충 우리가 알고 있는 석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이 청석면이 알고 보니 석면 중에서도 가장 독성이 강한 물질이었어요. 우리가 공기 중에 떠다니는 석면가루를 흡입하게 되면 이 가루가 폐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 석면의 입자들은 무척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폐를 보호하는 조직인 흉막에 상처를 내고 큰 손상을 입히게 되는데요. 이게 장기화되면 폐를 완전히 망가뜨린다고 해요. 결과적으로 이는 기침과 통증을 유발하게 되고 석면 폐증, 폐암, 악성 중피종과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연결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사실 석면이라는 게 현재에도 사용되고 있거든요. 자동차 제조나 시멘트 보드에도 사용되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멀쩡한데 위트눔은 왜 없어졌을까요? 그 발단은 백 년 전 한 광산에서 시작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호주 서부 두 개의 협곡에서 청석면 채굴이 시작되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청석면의 다양한 장점들 덕분에 전 세계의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그 수요가 엄청났죠. 그래서 이게 돈이 될 거라고 판단했던 호주의 기업 씨에스알은 이 청석면 채굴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게 됩니다. 그리고서 씨에스알은 세계의 수요에 맞춰서 청석면의 생산량을 늘리고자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더 많은 수의 인부를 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광산 근처에는 많은 인부가 지낼 만한 마땅한 장소가 없었어요. 그래서 씨에스알은 호주 정부의 지원을 받아 광산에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인부들이 거주할 수 있는 근로자 정착촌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그곳이 바로 위트눔의 시작이었습니다. 당시 이러한 마을이 생겼다는 소식이 퍼지고 수많은 사람이 호주 서부로 일자리를 찾아 몰려들게 되었고요. 천구백오십 년대 이 위트눔은 무려 이만여 명이 거주하는 큰 도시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씨에스알이 채굴한 청석면의 양은 어마어마했는데요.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오십 년대까지 약 십 년 동안 무려 십육만 천 톤이라고 할 정도죠. 그렇게 막대한 양의 청석면을 채굴하고 있었는데 여기서부터 위투눔을 폐허로 만드는 일이 시작됩니다. 청석면을 채굴하고 나서 산업용으로 쓰기 위한 덩어리들을 추려내고 나면 청석면의 작고 미세한 입자들은 남을 수밖에 없는데요. 당시 광산에서는 이 작은 입자들을 버리거나 처분하기 위해 근처에 쌓아두고 있었어요. 그런데 당시 위투눔 주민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단열도 잘 되고 강하고 좋은 재료들을 광산에 쌓아두고 방치하는 게 너무 아깝게 느껴졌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알뜰한 주민들은 청석면 잔여물들을 위투눔의 도로와 건물 건설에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청석면은 단열 기능이 뛰어났었죠. 그러다 보니 호주의 뜨거운 열기를 막아내는데 아주 탁월했습니다. 그렇게 위투눔의 집과 일반 상업 건물들은 물론 도로, 인도, 학교까지 청석면을 사용하게 되었고요. 심지어 학교 운동장과 놀이터에까지 쓰이게 되었죠. 이 정도면 위투눔이라는 마을 전체가 청석면으로 이루어졌고 이 도시에서 숨쉬는 모든 호흡에 청석면이 들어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 그런데 이 당시 국제보건업계에서는 이러한 석면의 인체 위험성에 관하여 우려하고 경고하는 목소리 또한 분명 존재했거든요. 이와 관련한 논문이나 기사들이 하나둘씩 나올 정도였어요. 그중 이 위투눔의 심각성에 대해서 세상에 알린 의사가 한 명 있었는데 바로 호주의 외딴 지역 등을 여행하며 사람들을 치료했던 비행의사 에릭 세인트였습니다. 그는 천구백사십팔 년 위투눔을 방문하자마자 마을 공기의 심각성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했을 정도였죠.
Could one have known at the time that exposure to that sort of dust could kill people?
Yes. Unequivocally, the answer would be yes.
그래서 그는 곧바로 채굴 회사였던 씨에스알의 경영진들과 서호주의 공중보건 책임자에게 위투눔 주민들의 석면폐증과 폐암 등의 증상이 심각하게 우려된다는 내용을 공유했다고 해요. 도시를 살리고자 했던 건데요. 하지만 이런 에릭 세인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수년이 지나도록 씨에스알과 서호주 정부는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대놓고 무시한 수준인데요. 물론 별다른 조치는 없었지만 이러한 에릭 세인트의 노력으로 인해 보건업계에서는 이 위투눔 근로자들의 건강 문제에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이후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당시 이 석면 사업으로 이득을 취했던 큰 기업들이 석면의 부정적인 면들이 세상에 드러나지 않도록 정부를 향해 거액의 로비를 진행했다고 해요. 이제서야 왜 이렇게 의사들의 의견들이 철저하게 무시되었는지 알 것 같은데요. 그리고 얼마 뒤 의사들의 경고를 무시했던 그 엄청난 결과가 조금씩 나타나게 되는데 천구백육십 년 위투눔 출신 중에서 첫 악성 중피종 진단 사례가 나온 거예요. 이 환자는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에 약 이 년 동안 위투눔 광산에서 일했던 사람이었는데요. 그러면 연수로 따지면 발병까지 거의 십 년 가까이가 지난 상황인데 이게 가능한가 싶은데요. 알고 보니 이 청석면은 단지 흉막을 손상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흉막에 아주 긴 시간 혹은 영구적으로 잠복하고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석면을 흡입한 후 이십 년에서 오십 년이 지나서야 그 증상이 나타나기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였죠. 그렇게 첫 악성 중피종 환자가 나타난 이후 환자들은 계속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첫 환자 이후 오 년 이내에 위투눔의 전 근로자와 주민들에게서 백 건 이상의 추가 사례가 나타났다고 해요. 잠복기를 지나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진짜 문제는 이렇게 잠복기를 거치는 기간에 위투눔에 살고 있던 주민들은 석면의 위험성에 대한 어떠한 정보조차 받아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위투눔에서 계속 평범한 일상을 보냈거든요. 치명적인 파란색 먼지에 둘러싸인 채로 말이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 천구백육십육 년 석면의 건강 문제가 대두되고 석면의 수요가 조금씩 줄어들게 되면서 결국 씨에스알은 위투눔 광산을 폐쇄하게 되는데요. 광산이 없어지니까 광산에서 일하던 사람들은 이제 위투눔에 머물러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자연스럽게 주민들이 떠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주민들이 마을을 떠났다고 할지라도 그들 몸속에 있는 청석면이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앞서 살펴본 것처럼 몸에 들어온 석면들의 잠복기가 무척 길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광산은 폐쇄되고 사람은 다 떠났지만 이후 이렇게 떠난 사람들 중 약 이천 명 이상이 석면과 관련된 질환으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위투눔에 살았다는 사실만으로 시한부 판정을 받았다고 봐도 될 정도인데요. 이렇게 피해가 속출하자 허망하게 가족을 떠나보내거나 고통 속에 살고 있는 수많은 유족들, 피해자들이 사실을 은폐했던 씨에스알을 상대로 소송하기 시작했어요. 그 결과 팔십 년대에 들어 씨에스알은 소송에 대거 패소하며 수백만 호주 달러의 배상금을 피해자들에게 지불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수많은 논란과 문제들로 인해 천구백칠십팔 년 결국 호주 정부는 위투눔을 폐쇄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위투눔은 전력망이 해체되었고 지도와 도로 표지판에서까지 완전히 제거되었어요. 하지만 마을 이름만 지도에서 사라졌다 뿐이지 아직 청석면은 광산 옆에 쌓여있는 채로 남아있어요. 그리고 거센 사막의 바람이 불 때마다 주변 지역으로 계속 흩어지고 있죠. 이에 호주 정부는 위투눔을 더블유에이엠에이, 즉 위투눔 석면관리구역으로 지정하며 특별관리에 들어갔고요. 지구 남반구에서 가장 오염된 땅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호주판 체르노빌 후쿠시마인 위투눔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청석면으로 인해 한 마을이 초토화되고 평생을 따라다니며 건강을 위협한다니 너무 무서운 사실인데요. 전문가들은 호주 정부가 위투눔 광산 옆에 쌓여있는 청석면 가루들을 치우고 정화하기 위해서는 최대 육억 호주 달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호주 정부가 선뜻 위투눔의 석면을 처리하겠다고 나서지 못하고 있는 거죠. 앞으로 호주 정부가 저 석면 가루들을 큰맘 먹고 처리할지 아니면 육억 호주 달러를 아끼면서 방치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